어우, 왔어 왔어.
어, 내 거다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계시는 분들을 모두 그냥 통합해서 이나 씨라고 부를게요. 안녕, 이나 씨. 오늘 어, 저와 이렇게 소개팅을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
느끼해도 이해해줘야 되는데.
아, 우리 또 이나 씨가 좋아할 것 같아서 어, 경양식 집에 왔어요. 저는 듬직한 등심 시켰고요. 등심가스. 그리고 우리 이나 씨는 촉촉하게 먹으라고 치즈 안심가스를 시켰어요. 어? 이나 씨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 이나 씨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 이렇게 힘든 일은 제가 해야죠. 잘라드릴게요.
아, 저 잠깐 토할 것 같은데 다 나갔다.
자, 우리 이나 씨가 먹는 치즈 안심가스. 자, 너무 멋있어요.
그냥 치즈가 질겨.
설렌다.
남자가 그랬다, 야. <laughs> 설렌다고.
죄송한데 남자분들은 채팅창 꺼주시겠어요? <laughs> 자, 우리 이나 씨가 먹는 치즈 안심가스. 자,
와.
치즈 느낌.
와, 제대로인데?
이게 치즈가 아주 깊이 깊게 들어가 있는. 자, 지금 본 사람은 이게 마치 이제 수타면인 줄 알 거예요. 그 정도로 치즈가 살아 있습니다.
야, 안 씹히는 거 아니야? 껌 아니야, 이거?
살아 있어. 네? 이 돈가스 소스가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두운 색깔이 아니에요.
이게 껌 나가.
밝습니다. 이 그레이비 소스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는 뜻이죠. 소스, 수제 소스입니다. 수제. 맛만 살짝 봐볼게요.
아, 뭐 소스 먹는데 혀를 그렇게 혀가 그렇게까지 마중 나올 일이야? 소스 먹는데 혀가 그렇게까지 마중 나와?
야, 그냥 마셔라, 그거 마셔.
도마뱀도 아니고.
소스가 그 굉장히 달짝지근하지만 마지막에 매운맛이 톡 쏩니다. 그래서 느끼함을 완전 잡아줘요. 예? 와. 자, 소스에 살짝 찍어서.
아, 혀 좀 그만 넣으면
뭐 하는 거야, 너?
아, 나 입을 닦고 좀.
뭘 이상하게 어필을 하고 있어.
왜 이래, 얘.
돈가스를 뽀뽀하니?
못 봐주겠어.
와. 겉바속촉. 진짜 맛있네요. 응? 이나 씨, 한잔해요.